자, 모두 확대경을 가지고 오세요. 안 보이는데? <laughs> 안 보이는데요? 이거 확대경은 아니지만 제가 정말 좋아하는 어, Fall Time candle입니다. <laughs> 왜냐면 저희는 오늘 모기지 금리 예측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압니다. 제가 뭐 탤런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crystal ball이 있거나 점을 볼 수 있는 crystal ball이 있거나 그런 gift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history와 expert의 힘을 빌려서 <laughs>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지 그리고 예측하는 그 금리의 direction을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이 비디오를 꼭 끝까지 보시고 어, 집을 사시고 싶으시거나 집을 가지고 계신데 걱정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꼭 이 비디오를 보시, 끝까지 보셔서 원하시는 해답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모기지 금리 예측의 어, 세계를 깊이 들여다 보려고 하기 때문인데요. 어, 모기지랑 이자 때문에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집을 가지고 계시거나 집을 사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셔서 어떤 투자가 제일 좋은 해답이 되실지 찾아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러면 이제 시간을 더 이상 지체하지 말고 가볼까요? 뿅! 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론토 리얼터 에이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돈과 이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이자율이 높을수록 돈의 가치는 높아지고 미래의 돈의 가치는 낮아지는 것입니다. 어, 지금 현재의 돈의 가치, cash, 즉 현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힘이 있다고 할 수 있어요. 지금 현재로 봤을 때 어, 모기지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때문에 음, right now there's more deals available. 빨리 파셔야 되는 seller분들도 생기고 금리를 더 이상 pay할 수 없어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생겨, 생기, 조금씩 조금씩 생기기 때문인데요. 부동산에는 그렇지만 돈을 빌려줄 때는 어떨까요? For example, 지금 한 해 동안 돈을 빌려주고 그 이자를 벌었다면 얼마나 될까요? 예를 들어서 내년에 받을 백오 달러를 어, 오 퍼센트 이자를 받고 준다면 둘째 해에는 백십 불 이십오 센트 받게 될 거예요. 여기서 복리라는 어, 개념이 등장하는데 돈이 벌어들인 이자도 다시 이자를 벌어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힘이라고 알려졌다고 하는데요. 이자가 붙은 이자에 남겨진 돈은 엄청난 금액으로 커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혹시 칠십이의 법칙을 아시나요?
이 법칙은 복리로 투자될 때 돈이 두 배가 되는 데 걸리는 시간을 계산하는 법칙인데요. 어, 이자율을 칠십이로 나누는 것이 돈이 두 배로 늘어나는데 걸리는 근사적인 연도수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퍼센트의 이자율에 돈이 두 배가 되려면 약 십사 년이 걸리고, 이걸 어떻게 하는 거냐면 칠십이 나누기 오를 한다면 십사 점 사이죠. 그리고 십 퍼센트의 이자율에서는 약 칠 년이 걸린다고 해요. 어, 이런 복리의 원리는 돈에 대한 흥미로운 사례 중 하나로 벤자민 프랭클린이 남긴 이야기였어요. 천칠백구십일 년도에 프랭클린은, 어, 보스턴과 필라델피아에서 각각 오천 달러를 남겨주었는데요. 그 돈은 백 년에서 이백 년 동안 투자를 한 돈입니다. 백 년이 지나면 각 도시는 오십만 달러를 인출할 수 있었고, 이백 년이 지나면 나머지 금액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의, 어, 근거는 프랭클린이 남긴 돈 천팔백구십일 년에 오십만 달러를 받은 것인데, 나머지 돈을 투자해 천구백구십일 년도에는 각 도시가 약 이천만 달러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돈의 가치는 매년 바뀌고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모를 수도 있으시지만, 돈과 이자의 상관관계에 대해 그리고 중요한 요소에 대해 이야기를 더 해보는 것이 좋겠죠? <laughs> 첫 번째는 이자율에 영향을 미치는 다섯 가지 중요한 요소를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왜 이자율이 올라가고 내려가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다섯 가지의 요소를 이야기를 해보자면, 첫 번째는 경제 상태와 저축입니다. 어, 이자율은 수요와 공급이 만나는 시장에서 결정되는 것인데요. 돈을 빌려주는 것과 빌리는 것에 어, 결정하는 데에는 여러 요인이 영향을 미쳐요. 경제가 강할 때는 기업이나 사람들이 투자를 많이 하려고 해서, 어, 이자율이 올라가고, 경제가 약해지면 투자가 줄어들어서 이자율이 내려가요. 두 번째는, 어, 물가 상승률입니다. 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에 따라서 이자율도 달라지는데요. 어, 물가가 안정될 것 같으면 낮은 이자율로 빌려주고, 물가가 올라갈 것 같으면 그만큼 높은 이자를 요구하는 것이에요. 세 번째는 대출자의 위험도. 돈을 빌려주는 사람이나 기업의 위험 정도도 이자율에 영향을 주는데요. 빌린 돈을 돌려받지 못할 위험을 크면 그만큼 높은 이자율을 요구하죠. 네 번째는 이자의 세제 혜택입니다. 또 때로는, 어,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러한 경우에는 더 낮은 이자율로 돈을 빌려줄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대출 기간입니다. 대출의 기간이 길수록 더 높은 이자율을 요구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하지만 이것은 항상 그런 것은 아니에요. 대출에 영향을 주는 여러 요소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다섯 가지의 요소를 지켜보았는데요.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는 금리가 올라가는 상황인데, 그러면은 올라가는 이유도 알았고 이게 올라가는 상황인지도 알았는데, 그러면은 이제부터는 어떻게 될까요? 그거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한번 이렇게 상상을 해보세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어, 캐나다 은행이 중심에 서서 오 퍼센트의 금리로 경제 오 퍼센트의 금리로 경제 오케스트라를 지휘합니다. 그리고 프라임 금리가 칠 점 이 퍼센트로 설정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는 약간의 하락세가 예상되어 사 점 칠오 퍼센트 정도로 내려가면서 프라임 금리도 육 점 구오 퍼센트로 낮아집니다. 이는 우아하게 내려가는 계단처럼 각 단계가 경제적인 무용을 좀 더 드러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연도를 거쳐서 춤을 춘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박자는 이렇게 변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이면 금리가 매력적인 사 퍼센트로 내려가면서 프라임 금리는 육 퍼센트 정도 움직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서서히 내려가는 것은 계속되고 이천이십칠 년 삼월에는 삼 퍼센트로 내려가면서 프라임 금리는 오 퍼센트로 설정됩니다. 이것은 이 소나타의 고조입니다. 하지만 주의가 필요하다는 거. 이 숫자들은 뭐 저희가 for sure 한 게 아닙니다. 이거는 expert 분들이 이야기를 하는 문제인데요. Estimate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금리 인상을 어, 어떻게 되어 왔는지 일월 달부터 체크를 해볼게요. 일월 이십오일 제 생일입니다. <laughs> 일월 이십오일 날 어, 원래 금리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가 오르기를 어, 비오씨에서 그때 announcement를 했었고 target rate가 사 점 이오 퍼센트에서 사 점 오 퍼센트로 올라갔었습니다. 그리고 삼월 팔 일 때는 어, hold still 했었고 에이프릴에도 hold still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유월 칠일, 유월 칠일에는 영 점 이오 퍼센트가 또 올랐었고요. 사 점 칠오 퍼센트로 target rate이 그만큼이었었고 칠월 십이일에는 영 점 이오 퍼센트가 한 번 더 올라서 오 퍼센트, 그리고 구월 육일에는 오 퍼센트 유지, 시월 이십오일에는 또 오 퍼센트 유지이고 이제 십이월 육일에 announcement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Expert들 그리고 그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하는 것을 잘 들어보고 어, 맞는 것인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어, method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forecast를 이야기를 해보자면 이천이십사 년 삼월 달에서부터는 오 퍼센트 유지를 하는 것을 보이고, 유월 달부터는 어, 차츰 내려간다고 다 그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 퍼센트에서 사 점 칠오 퍼센트를 보고 사 점 오 퍼센트를 보고 사 점 이오 퍼센트를 보고 이렇게 하다가 계속 내려가다가 음, 이 점 칠오 퍼센트까지 이 점 이오 한 다음에 여기 삼월 이천이십팔 년 음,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지금 삼 년이니까 오 년 후에는 이렇게 내려, 이렇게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조금씩 올라오는 차츰 그런 시나리오를 생각을 하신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게 계속 올라가던가 아니면 그냥 스틸하는 상태에서 유월 달에는 조금씩 내려간다고 하니 이게 맞는지 아닌지는 정말 시간이 가봐야 알겠지만 음, it can be very convincing. 어, 나쁜 아이디어가 아닌 게 요, 지금 셀러들도 그렇고 사람 살려고 하는 사람도 그렇고 너무 부담이 되는 이 interest rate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현상이 사실 코로나라는 게 누구의 잘못에 의해서 어, 일어난 게 아니고 이 바이러스 때문에 일어난 상황이기 때문에 누구에게 음, 책임을 전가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참 tricky한 것 같은데요. 어, 만약에 어떤 전쟁이 일어나거나 하면 그거에 대해서 누구에게 책임을 물을 수는 있지만 특히 이번 사태는 조금 다른 곳들보다 많이 다른 것 같아요. 하여튼 그래서 저희가 expect 하는 것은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어, 내년이죠. 유월 달부터 조금 내려가지 않을까. 한 중, 중순? 이천이십사 년 중순부터 조금씩 내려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비는 <laughs> 중입니다. 하여튼 그래서 집을 사고 싶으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음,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가격들도 많이 어, correct 된 것 같고, 특히 캐나다라는 나라가 미국처럼 막 들폭락이 심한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하고 어, invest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다시 비디오로 가볼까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왜 중요할까요? 어, 미래의 주택을 고려하시는 스마트한 계획자이시거나 경제적인 완치에서 앞서가고 싶어 하시는 분이라면 이러한 금리 움직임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은 잘 편성된 금융 공연의 비밀일 수 있습니다. 아주 예상하지 못한 갈등과 전환에 대비하는 것인데요. 기억하세요. 경제는 활기찬 댄스 플로어이며 움직임을 이해하면 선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끌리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공되는 정보는 현재의 상황을 보여주는 것인데요.
이것은 단지 우리가 가진 데이터와 경험을 기반으로 한 예측이니 이게 백 퍼센트가 맞다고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현재 캐나다 은행의 영향력은 오 퍼센트에 있으며 이는 프라임 금리로 칠 퍼센트의 수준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러한 수치들은 오로지 우리의 분석 결과일 뿐 미래에 대한 어떻게 어, 변화될 수 있는지는 절대적으로 당연히 확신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아, 알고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다가오는 몇 년 동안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도에 저금리로 더 대출을 받은 가구들이 그 대출을 갱신해야 하는 시기가 다가올 것을 기-, 예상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예측은 우리가 가진 정보와 경험을 토대로 한 것이며 이러한 경제적인 움직임은 항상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정보를 참고하여 자신의 상황에 잘 맞는 결정을 내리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I never really know.